한국인이 많이 마시는 아메리카노의 장점 다섯 가지. 하루에 아메리카노 커피 한 잔을 마시는 것은 여러 장점이 있습니다. 첫째, 경각심과 집중력 향상. 아메리카노 커피는 각성, 집중력, 정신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천연 자극제인 카페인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아메리카노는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고 힘이 솟는 것 같은 느낌을 느끼도록 도와줍니다. 둘째, 신체 능력 향상. 카페인은 지구력을 증가시키고 신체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운동이나 신체 활동 전에 아메리카노 커피를 마시는 것은 여러분의 체력을 향상시키고 인지된 노력을 줄이고 여러분이 더 잘 수행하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셋째, 항산화 특성. 아메리카노는 폴리페놀과 같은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산화 방지제의 중요한 원천입니다. 산화 방지제는 다양한 건강상의 장점과 관련이 있으며 특정 질병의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넷째, 잠재적 인지 이점. 어떤 연구들은 규칙적인 아메리카노 섭취가 알츠하이머병과 파킨슨병과 같은 질환을 포함한 인지 능력 저하의 위험 감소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연관성을 확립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합니다. 마지막, 기분 개선. 아메리카노 소비는 종종 기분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아메리카노는 피로와 싸우고 기분을 고조시키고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우울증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메리카노에 대한 개인의 반응은 다를 수 있고 과도한 소비나 카페인에 대한 민감성은 반대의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루에 아메리카노 한 잔 어떨까요?